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재미있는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메가드라이브로 새로 출시한 카트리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메가드라이브로 무슨 카트리지가 지금 출시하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얼마 전에 출시한 mega drive 미니, mega drive 미니에 기존의 메가드라이브에 출시하지 않았던 다라이어스 일 편과 테트리스 두 가지 게임이 포함이 돼서 출시를 했었는데, 그 다라이어스가 카트리지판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다라이어스 같은 경우에 다라이어스 투는 기존의 메가드라이브에 출시를 했었는데, 다라이어스 일 편은 메가드라이브로 출시가 되지 않았었어요. 요 다라이어스 일 편을 이번에 새로 완전히 만든 건 아니고, 기존의 fan-made 게임으로 만들어졌던 다라이어스 fan-made 게임을 mega drive 미니를 개발하면서 수정 보완을 해서 mega drive 미니에 넣었던 게 이 다라이어스 엑스트라 버전이에요. 그 엑스트라 버전을 mega drive 미니에 넣은 걸로 그치지 않고, 일본에서 레트로 게임 관련 상품들을 많이 개발하는 콜럼버스 서클이라는 업체에서 이렇게 카트리지로 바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게임이 며칠 전에 출시를 해가지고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동안 콜럼버스 서클을 통해서 이런 울트라 코어라든지 몇 가지 mega drive 카트리지가 출시된 적은 있었어요. 유명하지도 않은 게임이고 완성도가 그렇게 높은 게임은 아니라서 어 그냥 출시가 되나 보다, 그러니까 하나 정도 구입하고 좀 구매를 안 했는데, 이런 다라이어스 같은 타이토에서 제작한 메이저 게임이 출시가 된 거죠. 패키지 보면은 예전 mega drive 패키지를 그대로 옮겨 놓으려고 노력을 한 모습이 보이고요. 자, 후면에도 이렇게 옛날 게임들처럼 설명과 스샷 보이고요. 요 재질도 옛날 mega drive 카트리지 그 비닐 재질, 살짝 무늬가 들어간 그런 재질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카트리지 사이즈도 거의 동일하고요. 옆에서 보면은 mega drive 로고가 없는 거는 조금 아쉽지만 밑에 게임 코드, 제작사, 타이틀 들어가 있고요. 전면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어, 라이센스 받은 제품이고요. 타이토 로고, 타이토 천구백팔십육 년, 이천이십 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라이어스 엑스트라 버전이라고 써져 있네요. 오, 아이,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죠. 자, 카트리지 안에 열면은 이렇게 보이는데 오리지널하고 한번 볼게요.
완전히 똑같지는 않은데 이쪽에 사이드가 좀 다르고 재질이 확실히 플라스틱 재질이 조금 다른 느낌이 좀 납니다. 매뉴얼 잘 들어가 있고요. 종이 냄새가 좀 나는데, 야, 이런 매뉴얼도 또 최근에는 매뉴얼을 잘 넣어주지 않기 때문에 기쁘네요. 이런 매뉴얼도. 보스들도 이렇게 쫙 보이고 이렇게 매뉴얼 들어있고요. 자, 카트리지 보겠습니다. 카트리지. 아, 오랜만에 만져보는 세빙 세빙 mega drive 카트리지. 상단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부분이 잘 떨어지죠. 안 떨어지게 잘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상단 타이틀 후면에 콜럼버스 서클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의사항 들어가 있고, 카트리지 재질이 보면은 완전 블랙이 아니라 약간 투명한 블랙이에요. 그래서 속이 살짝 보입니다. 오리지널 카트리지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이 카트리지가 조금 차이가 있다는 얘기가 인터넷에 조금 나오긴 하는데, 자, 이게 오리지널이고요. 이거는 다라이어스. 좀 두껍지 않냐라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요 카트리지가 조금 두께가 있지 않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 실제로 재본 사람이 있어요. 측정을 해본 사람 말로는 어, 두껍지 않다, 그냥 동일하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저도 꽂아봐야 할 것 같은데, 옆에서 본 모습은 무늬랑 요 크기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긴 합니다. 이쪽이 다라이어스고 이쪽이 통키. 카트리지 재질이 어, 완전 똑같지는 않아요. 여기 완전 블랙이고 얘는 약간 투명한 블랙이라서 색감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런 부분 차이가 있고요. 그래도 퀄리티는 아무래도 정식 라이센스 제품이다 보니까 어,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아, 요런 쪽 사출 마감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괜찮을라나? 이게 사출된 찌꺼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게 그대로 보이네요. 슈퍼 패미콤용 복각되는 게임들 보면은 카트리지 컬러 막 빨간색으로 되어 그렇거든요. 빨간색 카트리지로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카트리지랑 패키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고요. 자, 실기에서 한번 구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어, 힘들게 실기를 찾아서 연결을 했습니다. 이 컨트롤러가 동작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카트리지를 연결하고, 어, 부드럽게 잘 들어가는데요.
오, 역시 카트리지가 새 거라 그런지 한 번에 딱 인식을 합니다. 화면 잘 출력되고, 아, 이 컨트롤러가 인식이 안 되네요. 이게 오래돼가지고 이거 무선 컨트롤러인데 어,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되네? 어, 되는구나. 컨트롤러가, 오, 된다, 된다. 소리가 왜 안 나? 케이블이 잘못됐나? 아, 이 소리가 안 나네. 어, 일단 조작 잘 되고요. 플레이 잘 됩니다. 자, 실기에서 인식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레트로 프릭에 연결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몇십 년 만에 어, 새로운 기분으로 새로 출시한 메가드라이브용 카트리지를 이렇게 구입해서 즐겨보는 시-, 어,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되게 생각지도 못했던, 어, 그런 선물 같은 mega drive 카트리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세가에서 정식으로 출시한 카트리지가 아닌 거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타이토의 다라이어스를 이천이십일 년에 이렇게 새로운 카트리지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게, 어, 굉장히 즐거웠고요. 오래간만에 mega drive 실기 꺼내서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물론 mega drive 미니에 들어있는 게임이라서 mega drive 미니로 즐기면은 뭐 충분히 가능한 게임이긴 한데, 최근에 플스파이브나 엑스박스 그런 블루레이 게임이 아닌 카트리지를 구입하는 즐거움이 있었던 어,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메가드라이브에 새로 나온 게임 다라이어스 엑스트라 버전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가격은 육천팔백 엔이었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